안녕 얘들아, 로쌤이야. 로블록스에서 요즘 진짜 말도 안 되는 기록이 나오고 있어. 이제는 거의 브레인롯이 로블록스를 점령했다고 해도 될 정도인데 무슨 내용인지 같이 알아보자.
네.
그로어가든이 세웠던 동시접속자 세계 신기록 기억하지? 이때는 자신과의 싸움을 하며 그로어가든이 기록을 갱신했는데 이제는 브레인롯이 이걸 똑같이 하고 있어. 9월 14일 업데이트에서 2413만 명, 9월 21일 업데이트에서 2480만 명, 이번 9월 28일 업데이트에서 2539만 명으로 매주 업데이트 때마다 기록을 세우고 있는 거야. 다음 업데이트 때도 신기록을 세울 수 있을까? 그리고 잔델의 브레인롯 게임 식물 대 브레인롯이 동접자 320만 명을 넘기며 로블록스에서 13번째로 동접자 100만을 넘긴 게임이 되었고 자체 최고 기록을 세웠어. 이로써 잔델은 그로어가든을 이어 식물 대 브레인롯을 다시 한번 성공시킨 거지. 한편으로는 그로어가든 소유주가 Dev Named David로 바뀌었다는 소문이 있더라고. 이번 admin 이벤트에 직접 등장하기도 했었거든. 하지만 그는 원래부터 그로어가든의 소유주였고 원래도 잔델보다 소유 지분이 많다고 알려져 있는 사람이라 소유주가 바뀌었다는 소문은 사실이 아니야. 그리고 마지막으로 지난번에 PC가 돌아왔다고 했잖아. 이번 업데이트 때 동시 접속자 68만 명을 달성. 지금도 동접자 10만 명대를 유지하며 성공적으로 복귀에 성공한 것 같아. 결론적으로 지금 로블록스판은 완전히 브레인롯이 점령한 브레인롯 전성시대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야. 과연 브레인롯 훔치기의 신기록은 언제까지 이어질까? 여러분의 생각은 어때? 이보다 더 많은 정보를 알고 싶다면 로블록스 선생님 구독 부탁해.